여기도 안녕하세요. 여기는 플레전빌에서 한 이삼십 분 거리로 북쪽으로 올라왔어요. 카토나, 카토나라는 동네. 근데 나무 심으려고 나무를 이렇게 많이 사다 놨네요. 여기도 지금도 아직 보충을 더 해야 되나 봐. 나무는 가을에 심어야 잘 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 많이 사왔네. 이게 말이니까 그렇지 진짜 많은 거예요. 가을 단풍 열라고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사왔네. 많이 사왔네. 엄청 많네. 이렇게 사왔네요. 다 여기저기 조경하려고. 손이 시려울 정도로 추우네. 손이 시렵네. 어제만 해도 안 시렵던데 오늘은 손이 시렵네. 떡갈잎 쓰고. 음, 이게 뭐냐고요? 이거는 칼미아 같다. 칼미아. 칼미아가 여기는 이렇게 크더라고요. 봄에 왔을 때 피었는데 여름에 칼미아. 여기는 야, 예쁘겠다 피면. 어, 목련. 목련이 자잘자잘하게. 야, 구절초가 이렇게 혼합해서 심어놓으니까 이쁘다. 구절초. 그 중에서 저 빨강 너무 예쁘지요. 나도 있어요. 빨강도. 나도 이렇게 혼합해서 심어야 되겠다. 혼합해서 심으니까 이쁘고. 오메나 오메나. 여기가 구절초 골목이네요. 구절초. 어, 구절초도 우리 딸내가 구절초가 없더라. 이제 보니까 구절초 좀 심으라 그래야 되겠구나. 구절초가 이렇게 이쁘네. Oh my God, 너무 예뻐요 구절초가. 아이고, 너도 너무 이쁘다. 요 구절초 삽목 잘 되는데 아유, 씨는 안 될 것 같고. 아이고 이뻐라. 구절초가 흰색, 분홍색, 노랑색. 아유, 너무 예쁘지요? 아이고, 구절초를 이렇게 바람막이 양쪽으로 바람 막아주니까 이 추운 데서도 서리가 안 맞고 이렇게 이쁘게 피었구나. 구절초가.
노랑분홍, 연분홍, 너무너무 예쁘네요. 음, 투톤으로도 피었고요. 예쁘지요. 여 구절초 봤어? 나무들을 많이 사다 놨네. 지금 심으려고. 저도 여기 오기 전에 마가목 스무 개, 대추나무 두 개 이것저것 샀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저도 그랬거든요. 아직 식물원은 오픈을 안 했대요. 그래서 못 들어가고요. 예, 오예! <laughs> 너무 예뻐요. 연말 단장하느라고 여기저기 문 닫아놓고 공사하고 있네요. 그래서 별로 찍을 거는 없는 것 같네요. 이상입니다.